발. 짹짹짹짹 짹짹짹짹.
으악! 늦었다. 지각이다, 지각.
아까 깨웠을 때 일어난 거 아니었어?
아, 일어났었지. 일어났다가 아직 시간이 있길래 잠깐만 눈 좀 붙인다는 게.
여보!
아빠! 학창시절 아버지의 치킨 오토바이를 자주 애용했었다.
무다다다다다다다다 무다다다다다다다다 무다다다다다다다 무다다다다다다다
아, 늦었어요. 빨리 가요. 적토마!
흠, 좋아. 이 적토마의 빠르기에 놀라지 마라.
무다다다다다다다 무다다다다다다다 우와 무다다다다다다다 무다다다다다다 어 꽝.
야호! 어라?
일단 두 분 다 당분간 그 상태로 지내시고 최대한 안정을 취하셔야 합니다.
서, 선생님, 그럼 에어로빅은요?
안 됩니다. 사이클은요? 안 됩니다.
공부는요? 언제든지 됩니다. 으아, 그럴 수가.
쨍쨍.
손을 못 쓰니 일상생활이 매우 불편하다. 으, 더워. 부채라도 부쳐야겠다.
툭툭.
아우, 부채가 안 잡혀.
와르르. 툭, 통, 픽.
손은 정말 귀하다.
벌떡, 툭툭, 툭툭툭.
으아! 아, 틱, 아, 틱. 좀, 좀 잡혀라, 좀.
벌떡.
으아! 안 그래도 더운데 왜 이렇게 안 잡히는 거야?
발로 해도 이것보단 잘 잡히겠다.
쓱.
어? 아니?
촤. 벌럭, 벌럭.
시원해? 이것이 나의 숨겨진 잠재력이란 말인가?
이, 이럴 수가. 오천 타가 나왔다? 음, 그러니까 종이를 이렇게 반으로 접어서
퉁.
이제는 나도 내 자신이 두렵다. 다른 것도 할 수 있는지 확인해볼까?
적. 쓱쓱쓱쓱. 두둥.
손으로 그린 것보다 잘 그렸다.
깡깡. 이거야 원. 팔이 이러니 대치를 뽑을 수가 없잖아.
<laughs> 아버지, 제가 해드릴까요?
응? 그래, 좀 해볼래?
맡겨주시죠. 찻! 효도.
이, 이게 뭐야?
놀랍죠? 저도 제 능력이 놀랍습니다.
이게 다 내 머리에서 나온 거라고?
아, 예. 그 얘기였어요?
아이고, 준비할 게 많네.
저랑 뭐 안 하실래요?
응? 뭐?
푸른 하늘 은하수 하얀 쪽배에 개수나무 한 나무.
늘 은하수 하얀 쪽배에.
발로 이 정도까지 하다니 놀랍죠? 놀랍지 않나요?
아이고, 할 일도 많은데 왜 방해야? 부터 해야 하나?
나는 나의 잠재력을 발견했다. 형! 나 발을 손처럼 씀. 겁나 잠재력. 완전 문어인간.
응? 문어인간? 참, 이거 할 수 있겠어?
이 정도야. 식은 죽 먹기지. 야!
퍽퍽퍽퍽퍽퍽퍽퍽퍽. 케이오, you win.
봤지?
훗, 그건 에이아이 시스템 된 기계에 불과해. 그러니 이 나를 이길 수 있을까?
빠밤.
컴퓨터보다 쉽네.
쓱, 착, 쑥, 뒤적뒤적, 쑥.
여자친구를 만나기 위해 아버지의 정장을 훔쳐 입는다. 물론 발로.
윙.
응?
야, 니 여자친구 다른 남자 생긴 것 같더라.
붕.
다녀오겠습니다.
어딜 나가니? 일찍 들어와라. 오늘 제사한다.
진짜야? 너 다른 남자 만나는 거?
어, 사실이야.
벌컥벌컥. 대체 왜?
너 내가 한 번이라도 웃어준 적 있어? 단 한 번도 없잖아.
이차! 미안, 나도 모르게 흥분했어. 이건 사과할게.
아니야, 난 마저도 써. 나쁜 애야. 그동안 즐거웠어. 미안, 나 갈게.
더! 가지 마.
이거 놔. 날 놔줘.
싫어. 내가 싫어. 이대로 널 보낼 수 없어, 난.
그만해. 놓으라고.
덜썩. 내가 도와줄게.
아니야, 됐어. 괜찮아.
착. 두근.
착착. 힐끗. 힐끗.
쓱. 하하하하하.
이 포즈는 어때? 자, 사진 찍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찰칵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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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챙.
러브샷?
응, 러브샷.
빙글빙글.
아이, 부끄럽게.
<laughs> 아, 내가 잡았어.
엄마! <laughs> 고마워.
하하, 뭐 이런 걸 가지고. 도복도복 도복도복. 저거 가지고 싶어?
어? 어, 어.
좋았어. 내가 해볼게. 저 간다. 보보보봉. 경품으로 저 인형을 주세요.
와, 고마워, 서가.
하하하하하. 가위, 바위, 보!
가위, 바위.
하하, 졌네.
에, 딱. 가위, 바위, 보!
가위, 바위, 보!
<laughs> 졌다.
에이, 보! 하하하하. 빙글빙글 빙글빙글. 사랑을 되찾은 남과 여. 그럼 들어가.
저기, 잠깐만. 그게, 저, 음...
왜 그래?
슥슥.
그래서일까 여자는 용기를 낸다.
이거 꼭 읽어봐.
어, 아, 알았어. <laughs> 부끄러워하긴. 뭐라고 쓴 거지? 쓱, 미끌? 들썩들썩.
샥.
에이, 주머니는 안 되네. 집에 가서 읽어야겠다. 휙! 저벅저벅 저벅 저벅.
어?
야, 이 녀석! 오늘 제사인데 내 정장을 입고 나가면 어떡해?
아, 아차!
빨리 벗어! 제사라서 그런가? 괜히 어머님 아버님 생각이 나네. 왜 울고 그래? 아휴, 그러게. 오늘 밤 어머니 아버지도 우리와 함께 계실 거야. 그렇겠지? 내 주머니에 다 끌고 있을 거야. 음. 쓱, 쓱. 음. 오늘 밤 엄마 아빠 안 계셔.
나도 알아. 그래서 제사하잖아. 그 쪽지의 진위를 알게 된 것은 그로부터 한 달이 지나서였다.